예, 안녕하세요. 난초맘입니다. 오늘 벌써 4월 5일, <laughs> 오늘 식목일인가요? 예. 그래서 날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오늘 벌써 금요일이고, 예, 우리 고객님 또 한 주 동안, 예, 어떻게 보내셨는지, <laughs> 우리 고객님과 함께 또, 우리 요 예쁜 아이들과 함께, 예, 아침을 열어봅니다. 어저께 원종호접격 아이들이 몇 아이 완판이 되고요. 오늘 새로, 예, 우리 고객님께 또 소개시켜 드릴 만한 아이가 있어서, 예, 몇 아이 또 다른 품종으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 요 아이가 색깔이 참 묘하죠, 고객님. 여기가 제가 지금 이 아이 실물꽃이 이런데요. 사진상은 이렇고 실물이 보니까 끝이 노란빛을 이렇게 띠네요. 예, 요 아이가 14번을 달고 왔고요. 메이드란트라는 700이라는 아이인데, 제가 이 아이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가지고, 예, 뭐 700. <laughs> 꽃대는 이렇게 다 있어요. 꽃대는 다 있고, 예, 요 아이는 난초맘이 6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 화자라는 아이인데, 벨리나 화자라는 아이인데요. 예쁘죠? 예, 요 아이도 지난번에 제가 입고를 못했고, 이번에 조금 늦게, 예, 우리 고객님이 말씀하셔가지고 주문을 넣었더니 어저께 몇 개 오자마자 미리 주문하신 분들이 계셔서, 예, 6만원에 제가 판매를 했는데요. 몇 아이 안 남았어요. 이 아이도. 예, 화자가 있고요. 그리고 새로 온 아이 중에서는 벨리나 알바. 예, 아주 꽃이 깨끗하죠. 예, 하얀 아이인데 이 아이도 지금 이렇게 꽃대를 물고 올라오네요. 이 꽃대는 지금 이 아이 현재 다 있는 것 같아요. 요렇게 세 품종이 어제 또 새로 입고되었고, 요 아이가 지금 YL이죠. 예. 요 아주 묘하게 생긴 아이인데, 요 아이가 몸값이 조금 하죠. <laughs> 요 아이가 4번을 달고 나왔네요. 예, 우리 4번.
페티리 라임, 예, 페티리 라임. 그래요, 라임. 예, 그러네요. 예. 요 아이는 현재 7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스페시오사가 있죠. 예, 우리 스페시오사. 예, 요 아이는 6만원에 판매를 하고요. 다른 아이는 없고 <laughs> 예, 요 아이, 예, 요 아이가 있죠. 예, 요 아이는 캐페이스라는 아이인데요. 예, 요 아이는 5만원에 판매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도 이제 없네. 한 아이밖에. 예, 테트라피스요. 예, 요 아이 65,000원에 판매하고요. 그리고 조지걸도 이제는 한 아이밖에 없어요. 우리 조지걸도 65,000원에 판매합니다. 예쁘죠? 예. 그리고 <clears throat> 자바라. 예, 자바라는 55,000원에 판매하고요. 예, 요렇습니다. 자바라 꽃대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보니까 없는 아이도 있지만 <laughs> 꽃대가 이렇게 밑에서 쏙 이렇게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베이킨이요. 베이킨은 뭐 아주 붉은색인데 이제 꽃이 활짝 펴야지 제가 고객님한테 보여드릴 텐데, 그죠? 그래서 우리 베이킨은 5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새로 입고된 일륜 <clears throat> 예, 우리 일륜이죠. 일륜을 많이 기다리시던데 제가 한번 빼볼게요. 우리 일륜은 뭐 그렇게 많은 아이가 오지는 못했고요. 꽃이 지금 몽골몽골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대가 좋아서 제가 뭐 대수가 많진 않지만, 예, 요래요 지금. 예, 우리 일륜 세촉도 이렇게 올라오는 게 보이고, 그래서 우리 일륜은 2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저께 또 새로 입고한 아이가 또 있죠. 잠깐만요. 아, 막실라리아인데요. 우리가 보통 요게 붉은색을 띤 막실라리아가 있었잖아요. 근데 요 아이는 노랑이에요. 물론 향기가 있고요. 꽃대 엄청 물었어요 지금. 그래서 저렴하게 밥도 많고, 예, 요런 아이 15,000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막실라리아 괜찮죠? 뭐 한참 꽃이 오래 가니까. 아, 그리고 또 새로 입고한 아이가 카틀레, 예, 지난번에 제가 한번 판매했죠. 우리 찐보라.
예, 색깔이 아주 예쁜데 요 아이가 이제 올해 처음 그 선보였다는 아이인데요. 미소 어떤 분은 닮았다 그러는데 틀려요. 요 아이 교배종이고요. 꽃이요 정확하게 이렇게 펴요, 고객님. 요 아이는 조금 뭐가 좀 잘못돼서 일부러 제가 꽃이 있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저 밥도 괜찮고, 예, 그래서 요 아이 잘 키워서 우리 고객님이 또 <laughs> 뭐 부작을 하시든, 예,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저께 엔젤 키스 완판하고요. 우리 엔젤 키스가 요렇게 또 2만원 하는 좋습니다. 이렇게 아주 밥도 많고, 꽃대 이렇게 다 물었어요. 이제 잘 올라오겠죠. 그래서 우리 엔젤 키스, 예, 2만원 하는 아이를 어저께 재입고했고, 그리고 어디 갔지? 아, 그 핑크 있잖아요. 아이고, 이거 보여드려야 된다. 제가 하도 포장하기가 힘들어가지고 네스트 핑크를 요렇게 이제, 예, 요 아이가 지금 현재 꽃대 5대를 물었어요, 고객님. 한번 보세요. 자, 여기 하나 이렇게 세워져 있으니까 늘어져 있지 않으니까 좀 작아 보이는 듯한 느낌이 들죠. 근데 아니에요. 꽃대가 하나, 둘, 셋, 넷 여기까지. 요 조그만한데 여기 있죠. 여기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존가대로 아무튼 지금 현재 네스트 알바 난초맘이 판매하고 있는 기존에 판매했던 아이들은 다 완판을 했고요. 새로 또 입고를 했는데 요런 아이들은 다 8만원에 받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꽃대가 많으면 아무래도 가격이 좀 하죠. 예, 우리 고객님이 그 뭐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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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일부러 이렇게 올려놨어요. 그리고 요 아이, 예, 요 아이는 난초맘이 2만원에 판매하고요. 로디겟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네스트 알바인데 지금 꽃을 너무 잘 물어서 제가 따로 이렇게 한번 놔둬봤습니다. 예, 우리 네스트 알바는 5만원에 판매하고요. 죽도석국 이 아이 제가 자랑을 했더니 얼마냐고. <laughs> 우리 고객님 좀 이상해. 소장용이라 그러면 꼭 가격을 한번 물어봐. 그죠? 예, 요 아이는 정말 묵은둥이고요. 제가 봤어요. 타 방송에 50만원 이상 하는 거. 예, 정말 멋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예. 그리고 또 한 아이. 제가 또 자랑질 좀 해야지.
블랙 티어슴인데요. 고객님 꽃대, 우리 블랙 티어슴 같은 경우는 꽃이 3개월 이상 가죠. 뭐 3개월, 5개월 이렇게 가는데 멀리 보여드릴게요. 아주 대품입니다. 예, 키도 크고요. 이 아이는 뭐 오셔서 데리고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요 아이는 제가 그냥 난초맘 꽃방의 모델로, 예, 꽃이 자라고 또 피고 요렇게 예쁘잖아요. 화이트입니다. 예, 블랙 티어섬 화이트인데 이렇게 대품이에요. 귀한 아이죠? 아, 그렇습니다. 그리고 우리 반다 꽃 핀 거 보세요, 고객님. 너무 예쁘죠? 예, 우리 반다는, 예, 이게 반다가 하나 더 올라올 법도 했는데 못 올라오고 이렇게 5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뭐 레드도리아 항상 인기가 많아서 항상 난초맘이, 예, 데리고 있죠. 그리고 레드돌은 15,000원이고요. 우리 스프링 선세이션, 예, 요 아이는 18,000원입니다. 아, 그리고 단정학은, 예, 2만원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2만원이고 포켓러브도 만원. 예, 우리 찐보라 카틀레아, 예, 15,000원이고요. 덴드로비움 적은 난초맘이 말씀드렸다시피 적은 난초맘이 좀 많이 저렴하게 해서 만원에 판매하고요. 화이트펄 같은 경우도 난초맘이 15,000원에 하얀 요런 예쁜 꽃이 펴요. 화이트펄이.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폴리도타는 현재 완판이고요. 요 저 아이 사이즈가 작아서 대엽 2개 만원 하는 아이가 고객님 안 보세요. 꽃 올라온 거. 어머, 난 너무 기가 막혀 진짜. <laughs> 아, 그리고 레미나 키즈는, 예, 몇 아이 없네요. 15,000원이고 로얄 시크릿은 세일가가 20,000원이고요. 골든 프린스도 쌍대죠? 25,000원이고요. 아우, 이거 너무 이쁘게 폈다. 조금 색깔, 꽃 색깔이 좀 틀리죠? 예, 자일라 그린 퍼스트, 예, 45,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고객님, 지금 인기가 너무 많았죠? 우리 맥시멈. 예, 우리 맥시멈은 지금 하나밖에 없어요. 맥시멈 같은 경우는. 그래서 어저께 밤에 또 주문하신 분도 있고 해서 하나에 남았고요. 그 다음에 오크리아나 엔젤.
우리 엔젤은 몇 아이 맥시멈은 제가 좀 추가 입고를 할 생각이에요. 왜냐하면 꽃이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저도 한 두 아이 정도는 키울까 싶어서 그래서 좀 추가 입고를 좀 했으면 하는 생각입니다. 오크리아나 엔젤은 예, 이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아이는 5만원이고요. 아, 그리고 뭐 이 아이들 다 향기가 있죠. 오크리아나 세이치. 예, 우리 세이치는 10만원입니다. 이렇게 밥이 좋습니다, 고객님. 네, 요렇게 좋습니다. 개화주입니다. 이 아이들 다 개화주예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 개화주예요. 새촉 올라오는 것도 보십시오. 너무 예쁘잖아요. 그리고 요 아이, 예, 레오니스. 예, 우리 레오니스는 고객님께 예, 4만원에 드리고요. 뷰티부켓도 예, 요렇게 꽃이 예쁘게 피는 뷰티부켓도 예, 4만원에 드리고, 소엽도 2개 만원이죠. 예, 우리 소엽도 2개 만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아이가 있냐면, 예, 새로 입고했죠. 어저께 텅텅 피워가지고 난초맘이 핑크레이디요. 핑크레이디 15,000원. 그리고 흥부사, 예, 10,000원. 그리고 화이트 브리달 6기 15,000원. 예, 요렇게 생겼습니다. 고객님 작습니다. 뿌리는 다 좋지만 크기는 사이즈는 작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이렇게 작은 유묘를 판매를 할 때 고객님께 말씀드렸잖아요. 내가 어느 정도 카틀레아나 요런 아이들에게 자신 있는 분이 선택하셨으면 좋겠다고. 예, 경험이 좀 있고 하면 아무래도 예, 괜찮거든요. 그래서 우선 위에 겉으로 보이는 뭐 잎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뿌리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렇게들 아시고, 이렇게 작은 우리 흥부사가요, 고객님 꽃무른 거 한번 보세요. 우리 고객님 흥부사를 제가 판매를 할 때 조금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 아이가 애기가 아니에요, 고객님. 미니종이에요. 예, 미니종이고 보셔서 아시지만 우리 요 흥부사 제가 완판을 하고 제가 새로 또 재입고를 했거든요. 왜? 미니종인데 너무나 귀엽고 예쁘고 하니까 인기가 많아가지고, 예, 그랬어요. 그래서 꽃이 조금, 우리 고객님 아시다시피 꽃이 조금 빨리 무는 아이가 있고 아니면 조금 천천히 무는 아이가 있고 그래요. 그래서 잘 한번 예쁘게 키워보시기를 바랍니다.
엔젤킨도 엔젤킨이 없어서 제가 재입고를 했는데도 예, 워낙에 많이 찾으셔서 엔젤킨 같은 경우는 저 꽃도 크고 향기도 굉장히 좋은 아이죠. 그래서 엔젤킨도 이렇게 예쁜 아이, <laughs> 귀엽고 깜찍한 아이는 15,000원에 판매하고요. 렐리안셉스 원종이죠. 예, 요 아이 요렇게 다 생겼습니다. 예, 요 아이는 25,000원이고요. 제가 어저께 젠킨시 원종을 15,000원이라고 잘못 설명했나봐. 죄송합니다. 젠킨시 원종은요 25,000원입니다. 15,000원에는 입고도 안 돼요. <laughs> 그래서 예, 우리 젠킨시 원종 25,000원이고, 어저께 죽도석국 10,000원 하는 아이 또 이렇게 많이 판매가 돼가지고 <laughs> 인기가 많았죠. 그리고 대여풍란 2대 25,000원 했었는데 요 아이 이제 세 아이 남았네요. 예, 세 분께 20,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렇고 제가 오늘 조금 빨리 진행을 했죠. 또 오전에 또 제가 또 저기 또 <laughs> 선생님이 날 좀 보자 그래서 잠시 또 갔다가 우리 고객님께 또 배송하는데 차질이 있으면 안 되니까 제가 조금 늦게 답변을 하더라도 제가 다 보고 처리를 할 거니까 염려하지 마시고, 어저께 주문하셨던 분들은 거의 오전에 주문하셨던 분들은 거의 다 배송을 했고요. 오후에 주문하신 분들은 오늘 배송할 겁니다. 늦게 주문하셨기 때문에 제가 요즘은, 전에는 오전 오후 이렇게 갈라서 배송을 했었는데요. 요즘은 한 번밖에 못해요. 힘이 들어가지고. 그래서 그 점 조금 양해 바라고요. 내일 토요일이니까 되도록이면 오늘 주문건은 요번 주에 다 받아보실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노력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예, 요 아이가 지금 꽃이 빨리, 향기가 너무너무 좋은 방콕 선셋이죠. 요 아이 꽃이 빨리 피어야 제가 고객님께 자랑을 또 할 텐데, 그죠? 예, 아무튼 그렇습니다. 우리 고객님들도 건강 잘 챙기시고요. 또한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난초맘은 그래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행복하고 즐겁고 거기에 기본은 건강. 그죠? <laughs> 예, 그래야 우리 아이들과 함께 늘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래요. 항상 감사드리고요. 여지없이 우리 고객님께서 난초맘을 또 많이 찾아주셔서 예, 난초맘이 또 행복한 마음으로 예, 치료도 잘 받았고요. <laughs> 감사한 마음으로 다소 조금 리스가 있는 부분도 있었지만 그래도 우리 고객님께 늘 감사의 마음으로 오늘도 방송을 해봤습니다. 예, 한 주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예, 주말 행복하게 잘 보내시고요. 난초맘은 또 새로운 아이 입고 되면 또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립니다. 난초맘이었습니다. 행복하세요.